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더 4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어 삼베 옷을 입은 다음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쓰고 대성 통곡하며 성 가운데를 지나
궁전 문 앞까지 가서 멈춰섰는데 이것은 삼베 옷을 입은 사람이 궁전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전국 각 도에 황제의 조서가 공포되자 유다 사람들이 크게 통곡하고 금식하며 울부짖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삼베 옷을 입은 채 재에 뒹굴었다.
에스더의 시녀들과 내시들이 모르드개에 관한 일을 에스더에게 말하자 그녀는 크게 근심하며 모르드개에게 갈아입을 옷을 보냈으나 그는 그것을 거절하였다.
그래서 에스더는 자기를 살피는 황제의 내시 하닥을 불러 모르드개가 무슨 일로 그처럼 슬퍼하는지 가서 알아보라고 지시하였다.
하닥이 궁전 문 앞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갔을 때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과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몰살시키기 위해 국고에 들여놓겠다고 약속한 돈의 정확한 액수까지 말해주었다.
그리고 유다 사람을 몰살하라고 수산성에 내린 조서 사본을 하닥에게 주며 이 모든 상황을 에스더에게 설명하고 에스더가 황제에게 가서 자기 만족을 구해달라는 간청을 하게 해 달라고 부탁하였다.
하닥이 돌아와서 모르드개가 한 말을 에스더에게 보고하자
에스더는 하닥에게 다시 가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일러주었다.
황제의 신하들과 백성들이 다 아는 일이지만 남자든 여자든 부르지도 않았는데 안뜰에 들어가서 황제에게 나아가면 누구든지 죽음을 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예외는 황제가 금홀을 내밀었을 때 그 사람이 사는 경우입니다. 다만 황제가 나를 부르지 않은 지가 32일이나 되었습니다.
그가 모르드개에게 에스더의 말을 전하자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런 회답을 보냈다. 내가 황궁에 있다고 해서 모든 유다 사람들 가운데 너 혼자만 살아남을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이런 때에 내가 말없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 유다 사람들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너와 네 집안은 패망하게 될 것이다. 내가 항우가 된 것이 이런 때를 위한 것인지 누가 아느냐.
그러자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다시 이런 회답을 보냈다.
수산성에 있는 모든 유다 사람들을 모아 아무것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며 나를 위해 밤낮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나도 내 시녀들과 함께 금식하겠습니다. 금식 기간이 끝나면 내가 법을 어기는 한이 있더라도 황제에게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만일 그 일로 죽어야 한다면 기꺼이 죽겠습니다.
같이. 그래서 모르드개는 가서 에스더가 말한 것을 다 수행하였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